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치열한 축구의 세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Revolution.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이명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MLS 메이저리그 사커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자, 경기 전부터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네, 언론에서도 이 경기를 꽤 많이 다뤘거든요. 어떤 경기가 될지 저도 한 명의 축구 팬으로서 기대가 됩니다.
홈팀의 선발 명단 보시겠습니다.
네, 오늘 경기 포메이션 4-3-3 포메이션입니다. 역시 좌우 측면 공격수를 넓게 벌리면서 측면 폭을 제공하는 측면 위주의 공격이 좀 주를 이룰 것 같고요. 크로스를 통한 공격도 기대해 볼 수 있는 포메이션이죠.
Thanks. Good game. Good game. Good game. Hey, good game. Thanks. Good game. Cheers. Good luck.
원정팀의 선발 라인업이 화면에 나오고 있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4-5-1 포메이션을 지금 그리고 있는데요. 역시 이 포메이션의 관건은 5명의 미드필더가 올라갈 땐 같이 올라가고 내려올 땐 같이 내려오면서 서로 단단하게 호흡을 맞춰주는 것이 가장 큰 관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
Thank you for joining us. Now get ready for a great match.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시작합니다. 메시. 아, 좋은 패스예요. 자, 박스 가장자리 때리나요? 메시가 준비합니다. 들어갔는데요. 아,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자, 이러면 득점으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야, 지금 보니까 깻잎 한 장 차였던 것 같아요. 이게 참 아쉽지만 그래도 끝까지 마무리를 가져간 건 좋았죠.
자, 공간으로 한번 치고 달려보는데요. 바깥으로 몰아냅니다. 결국 공 벗어납니다.
아, 영리한 패스인데요. 뒷공간을 봤습니다. 조직적인 수비 좋았는데요. 위기를 벗어납니다. 연결됐습니다. 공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메시. 자, 높이 찔렀습니다. 박스 안쪽을 그대로 비워냅니다. 수비수들 집중력 좋은데요. 자, 다시 한번 공 따냈습니다. 태클 좋아요. 아, 좋습니다. 조르디 알바. 감각적인 로빙 패스. 아크로바틱한 골이 들어갑니다. 아, 환상적인 슈팅인데요. 높은 타점에서 맞으며 그대로 골문에 들어갑니다.
네, 이 득점은 지금 여러 각도로 좀 돌려보고 싶은데요. 야, 정말 환상적인 바이시클 킥입니다. 과감한 시도가 엄청난 골로 이어졌어요.